이번 영광 군수 선거는 그 출발이다. 그 말씀드리고, 장세일 후보 물론 잘하지만 민주당 후보를 뽑으셔야 이 일이 시작된다, 이 말입니다, 여러분. 두 번째로 여러분, 쌀값 보장 저희가 최선을 다하겠다는 말씀 국회에서 강행 처리까지 가면서 해왔지 않습니까? 앞으로도 계속할 겁니다. 두 번째로 저희가 기본소득을 이 지역에서 확실하게 시행하겠습니다. 여러분, 제가 계산을 해왔어요. 일 인당 예산이 여기가 천오백만 원? 천오백만 원인데 일 년에 일 인당 예산이 천오백만 원인데 좀 쓸데없는 데 쓰는 거 아껴가지고 백만 원만 아껴서 우리 주민들한테 지역화폐로 분기별로 지급하면 동네 가게가 분기별로 한 번씩 들썩 들썩하지 않겠습니까? 이 소액의 기본소득을 지역화폐로 지급을 하니까 지역 경제가 살고 희망이 생기잖아요. 일 인당 연, 월, 연 백만 원이면 네 집이면 사백만 원쯤 돼요. 이거 적은 돈 아닙니다. 일 년에 한 가구에서 이백만 원, 사백만 원 저축하기도 힘들어요. 그런데 지방 예산을 아껴서 이제 저희가 전남도도 그런 거 지원하라고 당이 입장을 정해서 요구할 겁니다. 그런 거 할 사람들을 다음에 공천해야 되겠죠. 제 정치적 신념이기도 하고 민주당의 정강 정책 중에 하나이기도 하고 우리 장세일 후보가 하겠다고 하는 연 백만 원의 지역화폐로 지급되는 농촌 군 기본소득, 군민 기본소득 왜 못하겠습니까? 안 하면 다음에 잘리십니다. 안 잘리게 잘하겠죠?
예, 아, 우리 이재명 대표님이 보증하고 영광군이 보증하는 기본소득제 반드시 실현하겠습니다.
여러분, 어렵지 않습니다. 마음이죠. 그리고 지금 가게들이 다 문 닫고 얼마나 힘듭니까? 여러분, 돈 벌면 자꾸 서울에 있는 자식들한테 보내죠. 그래도 돈이 생기면 동네 한 바퀴 돌아서 가면 좋지 않습니까? 가더라도. 그게 지역화폐예요. 군에서 지급하는 모든 복지 지출은 특별한 경우가 아니면 다 지역화폐로 지급해서 반드시 이 동네에서 쓰고 은행으로 가더라도 가게 해야 됩니다. 그렇게 하실 거죠? 지역화폐를 전면적으로 도입하고 군의 재정 지출 중에서 복지적 요소, 그런 요소가 있는 지출, 그 중에서도 가능한 건 다 현금이 아니라 꼭 지역화폐로 지급하십시오. 네.
자, 세 번째로 여러분, 이것도 장기적으로 중요한데 제가 전국을 다니면서 하는 얘기가 있어요. 신안군 얘기를 합니다. 전국에서 모든 군단위 행정구역이 인구가 줄어드는데 유일하게 인구가 늘어나는 곳이 있습니다. 그것이 어디입니까, 여러분? 영광이에요. 그런 얘기 하지 말고 신안군입니다. 신안군은 섬으로 만들어진 우리나라 유일의 군이에요. 다른 군들은 다 인구가 줄어드는데 희한하게 박우량 군수가 있는 신안군은 인구가 늘고 있습니다. 왜? 햇빛연금, 재생에너지, 태양광 발전으로 생기는 수입 중에 삼십 퍼센트를 지역 주민들한테 나눠주게 했어요. 돈 든 것도 아닙니다. 그래서 지금은 가구당 한 이백만 원 정도, 뭐 백만 원, 이백만 원 정도 되는 모양입니다. 연간. 앞으로 그 금액이 일 인당 한 사오백만 원까지 늘어갈 수 있다. 태양광 발전, 사실 여러분 영광에도 해안가에 노는 땅 많지요. 저 산에 그냥 버려진 땅 많지요. 그런데 태양광 발전해서 지역 주민들한테 공평하게 나눴으면 그게 햇빛 연금입니다. 바람 좋지 않습니까? 풍력 발전 해안가에 쭉 깔아가지고 재생에너지 부족해서 대한민국 기업들이 해외로 탈출하고 있는데 재생에너지 생산해서 우리가 비싸게 공급하면 지역도 살고 에너지 수입도 대체하고 국내 기업들이 재생에너지 부족해가지고 알이백 때문에 해외로 탈출하지 않을 것이고 일자리도 생기지 않겠습니까? 신안은 하는데 영광이 못할 리가 없죠. 이것도 역시 단체장의 의지, 소속 정당의 의지로 결정나는 것입니다. 재생에너지 생산의 중심지로 만들어서 여러분이 안정적으로 소액이나마 그리고 점점 그 금액이 늘어날 텐데 햇빛연금 받을 수 있도록 확실하게 저희가 책임지겠습니다, 여러분. 그리고 앞으로 여러분 정권이 하기에 따라 새로운 세상이 열릴 수가 있습니다. 전 세계가 태양광이나 풍력 발전으로 만든 재생에너지로 만든 제품 아니면 사지 않는다. 알이백 싫어하는 사람도 있던데 이 알이백이 전 세계의 트렌드가 됐기 때문에 이제 삼성전자도 포항제철도 재생에너지로 생산하지 않는 제품을 수출할 길이 막히는 시대가 옵니다. 재생에너지를 국내에서 조달해야 됩니다. 아니면 해외에서 저기 아프리카 사막에서 수소 엄청나게 비싸게 주고 사와야 됩니다, 여러분.
이제 앞으로 재생에너지 중심의 새로운 에너지 시대가 열리고, 그럴 경우에 이 서남 해안을 중심으로 한 특히 호남, 그중에 특히 전남은 재생에너지의 보고가 됩니다. 이제 전력망만 제대로 전국에 투자해서 깔고 나면 비어있는 땅, 해안가의 얕은 지대 중에 사람들이 출입하지 않는 곳, 이런 곳에 전체적으로 풍력, 태양광 발전시설을 건립해서 지역도 살게 됩니다. 그리고 앞으로는 송전 거리에 따라서 요금이 달라지게 됩니다. 지금은 저기 원자력 발전소 옆에나 저기 서울의 그 먼 데서 쓰는 전기나 값이 똑같아요. 부당하지요? 송전 비용이 엄청나게 들기 때문에 발전시설 근처가 원래 전기값이 싸고 멀수록 비싸야 되는 겁니다. 이제 그런 시대가 옵니다. 그러면 기업들은 전기 부족으로 수도권에서 대규모 공장을 짓고 싶어도 지을 수가 없어요. 앞으로는 인공지능 시대가 옵니다. 이 인공지능은 기존의 산업시설보다 에너지 소모량이 두세 배가 많아요. 예를 들면 여러분, 막 달리기 할 때 쓰는 에너지하고 가만히 앉아가지고 고민, 고민할 때 머리로 쓰는 에너지 어떤 게 더 많습니까? 머리로 쓰는 에너지가 훨씬 많아요. 똑같습니다. 이제 인공지능 에이아이들이 쓰는 전기 소모량이 너무 많기 때문에 앞으로 재생에너지를 대량 공급하지 않는 사회는 있을 수 없어요. 그리고 그 가격이 너무 비싸지기 때문에 이제 생산지 근처로 옮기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지금 영광군이 하고 있는 알이백 산단, 재생에너지 전용 산업공단, 이런 걸 지방에 만들 수밖에 없어요. 이 생각을 하고 있는 정치 집단이 이 나라 살림을 맡는 경우하고, 그런 건 난 몰라 이러는 정치 집단하고 과연 누가 이 나라를 더 잘 살게 하겠습니까, 여러분? 그 후보 중에 한 사람이 바로 장세일 후보고, 모범적으로 이 일을 스타트할 곳이 바로 영광군이다. 그래서 이 영광군을 반드시 민주당 후보로 여러분이 뽑아 주셔야 합니다. 여러분, 제가 말이 너무 길었는데 자주 오기가 어려워서 그러니 이해 부탁드립니다. 여러분, 다시 한번 이 말씀 드리고 마이크를 넘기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지금 이렇게 웃고 지나가지만 지금 이 나라는 진정으로 위기입니다. 민주주의가 망가지고 있습니다. 경제 파탄입니다. 민생 엉망입니다. 지금 이 순간에도 어딘가에서는 그 수십만 원 생활비 없고 빚 못 갚고 가게 망해가지고 가족들 끌어안고 죽어버릴까 이런 사람들 부지기수입니다. 하도 이 나라의 정책, 산업 정책이 엉망진창이다 보니까 이 나라에 투자하려는 자본이 없어요. 그러니 전 세계 주가가 오르는데 대한민국 주가만 떨어집니다. 경제적으로도 민생도. 한반도의 평화는 또 어떻습니까? 여러분, 전쟁 걱정되지 않습니까? 왜 우리가 이 대명천지 이십일 세기에 전쟁 걱정을 해야 됩니까? 우리 자식들이 혹시 군대 가가지고 전쟁터에 끌려가지 않을까 이런 고민을 왜 해야 합니까? 세계 육 대 강국, 군사 강국 아닙니까? 지금까지 수없이 많은 사람들의 노력으로 평화체제를 구축해왔는데 이게 갑자기 다 무너지고 언제 서로 부딪혀가지고 총알과 포탄이 날아들지 알 수 없는 나라가 됐어요. 의료 문제, 수십 년 동안 우리 국민들, 우리 정치권이 노력해가지고 만든 세계에 자랑하는 의료 시스템이 이제 통째로 붕괴되게 생겼습니다. 여러분, 뺑뺑이 돌까봐 걱정되지 않습니까? 혹시 우리 부모 나 병 들어가지고 병원 가려고 전화했더니 너 오지마, 네가 직접 전화하는 거 보니까 증이네, 너 구십 퍼센트 네가 내 라고 할까봐 무섭지 않습니까? 지금 벌어지고 있는 일이지 않습니까? 나라가 다 망가지고 있어요. 이 망가지는 나라를 더 이상 망가지지 않게 해야 합니다. 심판은 다음 문제라 하더라도 현재의 이런 방식의 정치 운영, 국정 운영 안 된다라고 두 번째 경고해야 되는 게 이번 보궐선거입니다. 정권 심판해야 하고, 우리가 정권을 잃어서 저 무도한 정권이 이 나라를 얼마나 망치고 국민들을 좌절하게 했는지를 우리가 절감하고 있지 않습니까? 이제는 심판하고 정권 교체를 준비해야 합니다. 그런데 말씀드린 것처럼 우리가 최전선에서 국민의힘 저 무도한 정권과 대회전을, 큰 전쟁을 벌이고 있는데 뒤에서 야 조금 마음에 안 들어, 야 그래가지고 싸워가지고 이렇게 때리고 이러면 전선이 무너집니다.
부족한 게 있더라도, 우리 안에 작은 차이가 조금 있더라도 잠시 좀 밀어두시고 더 큰 대의를 위해서, 정권 심판을 위해서, 정권 교체를 위해서, 이 대오를 흐트러뜨리지 않기 위해서 민주당 후보 장세일 후보를 꼭 지지해 주시기 바랍니다.